네, 사십 번입니다. 요약 문제 삼 점짜리. 밑에 한번 먼저 가볼까요? 뭐라고 해놨는지. A of peers makes adolescent but not adults more likely to be 그랬어요. 음, 도- 이거 이거 peers란 말은 또래 동료란 뜻이에요. 동료들의 존재, 무관심 없는 거는 십 대들을 쓴 트니까 이거는 사춘기 소년들이에요. 소녀들, 저기 학생들을 만든다. But not adult, 어른이 아니고 더 뭐뭐 할 것 같이 take risk, behave cautiously, perform poorly, enjoy adventures, act independently. 또래의 존재가 이 학생들로 하여금 음, 뭐를 더 하게 하는 거다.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음, 예, 아직은 잘 답을 전혀 감을 좀 잡기 어렵네요. 뭐 짐작가는 게 있긴 한데 일단 In a study, psychology, uh, psychologist L. S. of Temple University and his co-author, psychologist M G, divided three hundred six people into three age group. 삼백육 명을 세 그룹으로 나눴으니까 백이 명씩 나눈 거네요. Young adolescents, 십 대들 with a mean age of fourteen. Mean age란 말은 여기서 mean이란 말은 평균이에요. 평균 나이가 열네 살이라는 뜻이고요. Older adolescent with mean ages nineteen and adults twenty, aged twenty-four or older 이렇게 나눴대요. 그랬더니 uh, subjects play the computerized driving game in which the player must avoid crashing into a wall that appears without warning on the roadway. 여기서 subject란 말은 과목 주제가 아니고요. 실험 상황에서는 항상 피실험자, 그러니까 어, 실험을 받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어, 피실험자, 그러니까 이 세 그룹의 삼백육 명의 사람들이 subject가 되는 거예요. 이 실험 받는 사람들은 플레이, 게임을 했어요. 컴퓨터 driving 게임을. 근데 그 선수는 그 하는 선수는 must avoid, 피해야 돼요. Crashing, 부딪히는 것을. Avoid는 반드시 ing만 쓰게 돼 있죠. 동명사만 뭐 다 아시겠죠. 벽에. 근데 그게 나타나면 뭐 없이, 경고 없이 도로에서. S G randomly assigned some participants to play alone or with two same age peers look on. 이, 이 연구 심리학자들이 무작위로 배정을 했어요. 몇몇 참여자들을 혼자서 하거나 에, 같은 나이에 두 명이 look on, 쳐다보는 데서. Older adolescents scored about fifty percent higher on an index of risky driving when their peers were in the room, and the driving of early adolescents was fully twice as reckless when other young teens were around. 그래서 나이가 든 십 대들, 아까 열아홉 살이죠. 애들은 점수를 기록을 했어요. 약 오십 퍼센트 또 높아졌어요. 위험한 운전에서의 점수가 그들의 동료들이 방에서 있을 때. 그리고 driving of early, 그러니까 열네 살짜리 애들은 완전히 두 배가 됐어요. 더 멀리, 더 무모하게 됐대요. 다른 에, 친구들이 이렇게 옆에 있으면. 이상하네요. 그러니까 다시 열네 살, 열아홉 살 어른 이렇게 됐었잖아요. 근데 또래가 옆에서 있으니까 여기 점수가 올라갔는데 여기는 더 무모하게 됐으니까 점수가 더 나빠졌다는 얘기겠죠. 반대로 대조적으로 어른들은 어, behavior similar ways regardless of whether they were on their own or observed. 그러니까 어른들은 누가 있으나 없으나 누가 있으나 없으나 점수가 비슷한 반면에 십구 세 애들은 옆에 누가 있으면 의식을 굉장히 많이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점수가 올라가고 잘해보려고. 그런데 십사 세 애들은 그냥 뭐 있, 있으면 더 마음대로 해가지고 점수가 떨어진다. 뭐 이런 뜻이 이런 실험이었네요. 그러면 이제 어, 여기 봅시다. 어른들은 아니야. 그러니까 얘나 얘나인데 그 지금 애, 다른 내가 이걸 운전을 하면 누가 옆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indifferent 아니고 absent 아니고 presence겠죠. 그러면 그 동, 또 동료들이 있으면 십 대들은 어, 어른이 아닌 십 대들은 take risk, 위험을 더 무릅쓴다. 어, cautious, 조심스럽게 행동한다. 어라? 하면서 봐. 그러면은 음, 동료들의 이게 답이 잠깐만요. 이 adolescent를 그러니까 또래가 있을 때 십 대들로 하여금 위에 십 대들을 잠깐만요. Older랑 young이랑 구분이 지금 안 돼 있는 상황인데 아, 여기를 해석을 잘못했군요. Risky driving의 점수가 올라갔으니까 그 저기 뭐야, 선생님이 잘못했군요. 여기가 여기가 뭐라고 했냐면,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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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의 위험 운전의 정도가 얘는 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고 얘는 이백, 두, 두 배니까 이백 퍼센트 오른 거네요. 그러니까 옆에서 누가 보고 있으면 더 막, 막 하네요. 둘 다 다. 예, 선생님이 중간에 여기 risky driving의 지수가 더 높아졌다는 것을 어, 선생님이 그냥 risky 점수가 오십 퍼센트 향상됐다고 저기 잘못 이해를 했네요. 여러분한테 혼란을 드려서 어, 미안하고요. 잠깐만요. 갑자기 이렇게 됐죠. 그랬으니까 애들이 있으면 더 막 운전하죠. 그러니까 presence가 일 번이 되겠고 task risk가 B번이 답이 되겠네요. 네, 그렇죠. 선생님 이 부분을 지금 십구, 열아홉 살 된 아이 아까 그 risky 그 부분을 해석을 이해를 정확하게 순간적으로 못했습니다. 예, 양해를 바라고요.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